정의로운 망자라면서. 조광장님, 업경을 한번 봐주시길 간청드립니다.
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
用流行语学中文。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早上好。
早上好. 자, 옥함 보셨나요?
네.
신과 함께라는 영화.
당연히 봤습니다.
오, 봤어요?
네.
굉장히 재밌었죠?
네, 재밌고도 감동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많이들 우시더라고요.
네.
자, 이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사람이 생을 마감한 후에 49일 동안 7가지의 재판이 열립니다.
네.
무죄를 판결받아야 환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걸 영화를 보니까 아, 이 생을 정말 잘 살아야겠다.
네.
내게 주어진 삶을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열심히 삽시다.
네.
자, 신과 함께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与神同行。
与神同行.
与神同行。
同行 먼저 아는 한자니까 동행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신은 神, 똑같은 한자입니다.
神맞아요.
근데 앞에 与가 붙어 있는데요. 이거는 뭐뭐뭐뭐와 라는 뜻이기 때문에 신과 함께 라는 뜻으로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모아 아, 맞아요. 함께. 네.
이 영화에서 또 이정재 씨가 염라대왕으로 나오거든요.
네.
정말 멋있지 않았어요?
네, 카리스마 되게 네.
갓정재. 자, 이정재 씨가 남긴 명대사가 있었습니다. 죽기 전 이승에서 용서받는 자는 저승에서 더 이상 심판하지 않는다. 자, 그럼 이걸 보고 많은 사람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용서를 받아야겠구나.
네.
용서받다 중국어로 조금 알아보죠.
네. 得到宽恕。
得到宽恕.
得到宽恕。
네, 得到는 얻다, 뭔가를 받다라는 뜻이죠.
얻다, 받다.
근데 뭘 받나요?
宽恕.
자, 宽恕 어떤 뜻이에요?
용서라는 뜻이죠.
그렇죠. 너그러이 용서해준다.
용서, 네.
宽恕,宽恕.
宽恕.
욕함 宽恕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내가 용서를 할 수도 있어요.
네.
용서하다는
宽恕你。
宽恕你. 아, 그대로 쓸 수가 있네요.
네.
용서를 받을 때는 得到, 용서를 하겠다는 宽恕你, 누구누구를 뒤에 붙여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宽恕。네.
신과 함께,
与神同行。
신과 함께.
与神同行。
아름다운 거짓말,
美丽的谎言。
아름다운 거짓말.
美丽的谎言。
7가지의 재판 중에 한 두 번째였나? 나태죄를 가르는 죄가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나태하지 말고 오늘 하루도 에너지 뿜뿜하게 보냅시다. 오늘 밤에 만나요.
晚上见。